새해가 되면 우리가 인사를 이렇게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런데 이 인사는 사실 굉장히 막연한 겁니다. 복을 받으라고 말하면 복 받는 겁니까? 누가 복을 주죠? 어떻게 복을 받는 겁니까? 복을 빌면 복을 받는다라는 막연한 기대가 있어서 우리는 새해가 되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라고 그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복을 어떻게 받고 또 복을 누가 주는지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 본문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우리가 읽고 듣기만 해도 마음이 참 좋아지는 말씀입니다. 제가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이렇게 나열되어져 있는 이 복을 누가 받고 누가 누릴 수 있습니까? 감나무 아래에서 입만 벌리고 있다고 감을 먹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복을 어떤 자가 누리는 것인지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러한 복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자에게 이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국에서 가정의 현관문에 보면 개문만복래 라는 현판을 많이 붙여놓았죠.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문을 활짝 열면 만복이 도래한다. 어, 문을 열면 복이 임한다라는 뜻인데요. 우리는 무엇의 문을 열어야 합니까? 말씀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말씀을 우리가 듣되 오늘 말씀은 삼가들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삼가들으라는 말은 경청하라는 거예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귀를 기울여서 들으라는 것. 하나님의 말씀은 한 번 들어서가 아니라 반복해서 들으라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진 것이 삼가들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하루 생활 가운데 말씀을 듣는 이 시간이 최고의 시간이라 그렇게 여겨지십니까?
말씀을 듣는 이 시간이 하루 스물네 시간 가운데 가장 행복한 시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듣고 또 듣고 반복해서 듣는 것, 이것이 우리들에게 큰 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서 들을 때 삼가 듣는 자에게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나열한 그 복을 주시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또 두 번째로 복을 누리는 자는 어떤 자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자, 청종하는 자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다 라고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청종하는 자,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 우리가 하루를 어떻게 살지는 우리 자유입니다. 내가 이렇게 사는 것도 내가 선택하는 것이고 내가 저렇게 사는 것도 선택할 자유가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근데 이 자유를 하나님 말씀 앞에 굴복시키는 것, 그것이 순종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는 자유가 우리들에게 있지만 그 자유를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굴복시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순종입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들어가도 복을 주시고 나가도 복을 주시고 성읍에도 복을 주시고 들에 나가서도 복을 주시고 광주리에도 복을 주시고 떡반죽 그릇에도 복을 주신다라는 것. 이 약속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복은 빈다고 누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킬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받고 누리는 복을 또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백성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